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클래시로얄 치니까 뭐 쓰레기, 아니 쓰레기란다. 제일 안 좋은 앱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하나. 이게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는데 이게 업데이트 해야 되네. 제가 좀 까먹었는데 업데이트 해야 되네요. 가도록 하죠. 뭐죠 이게? 클래시로얄 아닌가? 제 클래시로얄인데요? 내 클로잖아요, 제 클론. 요건데 이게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몇 번 해봤어요. 뭔가 안 좋은 것 같죠? 그러면 아, 이게 상자를 보여주거나 까는 거네. 알겠다. 클래시로얄처럼 상자 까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이건 저의 영상에 도움되는 거 아닙니다. 골드 창고블링. 이것도 다운받지 마세요. 제가 대신 해준 겁니다. 아, 골드 상자, 대포, 바바리안, 인페르노 타워, 바이키리, 자이언트 상자, 로자, 오, 도끼맨? 잠깐만, 이게 뭔데? 플라잉 머신이야? 영웅 상자. 얘는 골드 없이 바로 나오네, 영웅이. 대포카트, 볼러, 페카. 뭐지? 마법 상자. 기사, 로자, 로얄 자이언트, 바바리안 오두막, 해골 비행선, 베이비 드래곤, 해골 군대, 대양 석궁. 끝이네요. 클랜 상자, 전설 언제 나오지? 골렘, 대포, 화살, 해골 무덤, 파이어 스피릿, 마법사, 마법 아처.
와, 클랜 상자에서 나오네 이게. 즐기고 있어 이제. 7128골드, 페카, 호그라이더, 박쥐, 너트고블린, 해골병사, 볼러, 또 전설. 전 스파키랑 인드랑 나무꾼이 좋더라고요. 전 그게 전 제일 좋아하는 건데, 마법상자에 아니다. 클랜 상자에서 전설 한번 나왔으니까 클랜 상자 한번 더 까죠. 화살, 도끼맨, 또! 내가 좋아하는 전설, 내가 좋아하는 전설 또 열죠? 막, 아, 없네, 안 없네, 안 없네. 스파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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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파키 나오지. 그래도 전설은 나왔으니까. 안 나오네요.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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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오, 그래도 좋다, 좋다. 통나무, 통나무. 뭐죠 이게? 아, 이거 없다. 더 까죠. 골드 22,000원. 로켓, 삼총사, 회오리, 토네이도, 해골병사. 이게 영어로 돼 있네. 이게 바바리안 동, 미니언, 바바리안, 플라잉 머신, 박쥐, 끝이네요. 전설 상자 마지막. 헛! 아, princess, 다른 거, 다른 거. 1법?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1법 또 나오냐. 아, 나중에 가고 일단 요거 고르는 상자. 바바리안 동, 베틀렘 안 나온 거. 페카. 이거. 아, 이거 일단 유명하다. 이에서 나온 이게? 광부. 오! 스파키, 스파키, 스파키. 전설 킹 상자. 화살. 어련. 독재마마. 아이, 고블린통, 플라잉 머신. 로자, 마지막. 아, 안 나온 카드가 뭐 있죠, 전? 네.
뭐죠 이건? 아, 이거 덱을 짜는 거네. 이건 좀 옮겨놓고 스파키, 통나무, 올전자자가 뭐라는 거고, 두 장, 무덤. 나무군 있어? 이렇게. 아, 내가 안 나온 게 여기 다 표시돼 있나? 안 나온 게 메가나이트, 암흑마녀, 얼음마법사, 분노의 마법, 용광로, 치유마법, 얼음골렘, 메가미니언, 박격포. 끝이네요. 아, 스파키 활용. 통나무? 통나무 없어 여기? 아, 이게 VS네?
됐는데 뭐야? 잠깐만. 이게 뭐야 대체? 모르겠네요. 그래서 상자는 까도록 하죠. 그리고 이거까지 깠지 행운상자, 번개상자 안 깠네요. 번개상자. 아, 해골 선 이게 마음에 안 들어. 행운상자. 아, 그리고 도둑. 그레이드. 스파키가 나왔으니까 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